계란 이것과 먹으면 병이 사라진다. 계란 효능과 계란 효능 높이는 방법. 계란은 완전 식품이라 불릴 정도로 비타민 D, 오메가3 지방, 콜린, 비타민 A, 셀레늄, 아연, 루테인, 제아잔틴 등 각종 웰빙 성분이 풍부하며 계란 하나는 80칼로리 정도로 칼로리가 낮은 편이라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계란에는 부족한 영양소가 있기 때문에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는 동시에 효능과 흡수율을 더욱 높이는 방법으로 섭취한다면 건강상 많은 이득을 안겨다 줄 것입니다. 오늘은 계란 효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암 예방. 계란 노른자에 있는 포스비틴 단백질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DNA 손상을 줄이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계란 한 개에는 약 0.22g의 포스비틴이 들어있으며 이 단백질이 암세포의 성장을 늦추고 산화물로 인한 DNA 손상을 막아줍니다. 또한 큰 완숙 달걀 한 개에는 147mg의 콜린이 들어있습니다. 콜린은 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성분으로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콜린을 많이 섭취한 여성은 유방암 발병 가능성이 약 24% 낮았습니다. 미국 의학회와 유럽식품안전청은 각각 하루 425mg, 400mg의 콜린 섭취를 권장합니다. 계란을 하루 2개 먹으면 성인의 하루 콜린 권장량의 약 3분의 1을 채울 수 있습니다. 2. 면역력 증가. 계란에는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계란 100g당 82IU의 비타민 D가 있어 면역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는 우리 몸의 자연 면역세포인 NK세포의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NK세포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나 암세포를 즉시 제거하는 역할을 하므로 비타민 D가 부족하면 NK세포의 활성도가 낮아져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수연 교수팀과 최상훈 교수팀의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가 부족한 남성의 경우 NK세포 활성도가 낮을 위험이 2.8배 증가했습니다. 또한 미국 프랜시스 크릭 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가 장내 미생물의 성장을 촉진해 암 면역력을 높입니다. 비타민 D가 풍부한 먹이를 먹인 쥐에서 박테로이데스 프라길리스라는 미생물이 증가해 암세포 성장이 느려졌습니다. 덴마크에서 수집된 150만 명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비타민 D 수치가 높은 사람일수록 암 면역 요법의 효과가 더 좋았습니다. 3. 당뇨 예방. 계란에 풍부하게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 제아잔틴, 루테인, 엽산 등의 항산화 물질이 체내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미국 버지니아대 연구팀이 40에서 75세 당뇨병 환자 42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 한 그룹만 12주 동안 매일 계란을 한 개 이상씩 먹게 한 결과 계란을 섭취한 그룹의 공복 혈당 수치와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4. 식욕 억제, 체중 감소. 계란 하나는 80칼로리 정도로 칼로리가 낮고 계란의 풍부한 단백질은 포만감을 높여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미국 코네티컷대 마리아 루즈 페르난데즈 교수팀은 아침 식사로 단백질이 풍부한 달걀을 먹은 그룹과 탄수화물이 풍부한 베이글을 먹은 그룹 사이의 차이를 관찰한 결과 달걀을 먹은 남성은 베이글을 먹은 남성에 비해 식후 3시간 뒤 배고픔을 덜 느꼈으며 24시간 동안 섭취한 전체 칼로리가 적었습니다. 5. 근육 생성. 충분한 단백질 섭취는 근육을 유지하고 늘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달걀 한 개의 단백질량은 6에서 7g으로 계란 2개만 먹어도 일일 권장 단백질 섭취량의 20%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달걀에는 근육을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필수 아미노산 류신이 풍부합니다. 류신은 단백질 분해를 막고 합성을 촉진시켜 체내 근육량을 유지하거나 늘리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6. 기억력 향상. 계란을 브레인 푸드라고 부르는 것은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뛰어난 콜린의 효능 때문입니다. 콜린은 뇌세포의 구성 성분 30%인 비타민 B복합체로서 뇌 기능을 활성화시켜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 알츠하이머병 예방 및 치료제로 이용되고 있는데, 미국 보스턴 대학 의대의 로다오 박사 연구팀이 성인 1391명을 대상으로 장기간 추적 조사한 결과 평소 콜린 섭취량이 많은 그룹의 경우 대조그룹에 비해 언어기억, 영상 기억, 언어학습, 운동기능 등 4가지 신경심리학적 요인들을 평가한 기억력 테스트에서 우수한 점수를 받았습니다. 7. 골다공증 예방. 비타민 D는 장에서 칼슘과 인의 흡수를 돕고 뼈의 무기질화에 관여하여 골밀도를 증가시킵니다. 때문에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칼슘 섭취를 많이 하더라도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 결국 뼈에서 칼슘을 내다 쓰게 되므로 뼈가 약해져 구루병과 골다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뼈 건강을 유지하려면 비타민 D 함유량이 많은 계란을 꾸준히 먹는 것이 좋습니다. 8. 시력 유지. 계란 노른자에는 눈 건강을 돕는 두 가지 카로티노이드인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들어있습니다. 루테인은 눈 망막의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황반의 구성 물질로 강한 빛이나 여러 가지 유해 요인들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정상적인 기능을 하게 도움을 주며 제아잔틴은 황반의 중심부에 집중되어 있으며 노화로 감소할 수 있는 황반 색소 밀도를 유지하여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달걀을 5주 동안 매일 한 개씩 먹으면 노인의 혈중 루테인 수치가 26%, 제아잔틴 수치가 38% 높아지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9. 탈모 예방. 비오틴은 미의 비타민으로 불리며 젊음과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오틴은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의 대사에 필요하며 면역력 향상, 에너지 생성 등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모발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어 비오틴이 부족하면 모발 약화, 손발톱 갈라짐, 피로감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탈모 환자에게 비오틴을 복용시켰을 때 증상이 완화되었습니다. 비오틴을 가장 잘 보충하는 방법은 음식을 통한 섭취입니다. 성인의 비오틴 1일 권장 섭취량은 30이며 계란 1개 50g에는 약 10의 비오틴이 들어있어 하루 권장량의 약 33%를 제공합니다. 10. 불면증 예방. 수면 부족은 피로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질병의 위험을 높입니다. 브라이스 멘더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노인의 건망증은 깊은 수면 부족으로 인해 단기 기억이 제대로 저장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미국 보스턴 대학교 연구팀은 서파 수면이 뇌에 쌓인 독소를 제거하며 이 시간이 줄어들면 치매 위험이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대병원 연구팀에 따르면 불면증이 있는 사람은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8.1배 높고 미국 고혈압학회는 하루 5시간 미만 수면 시 뇌졸중 위험이 2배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팀은 수면 부족이 대장암과 유방암 위험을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불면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노화로 수면을 유도하는 멜라토닌 호르몬이 나이가 들수록 줄어듭니다. 20대에 가장 많고 30대에는 절반으로 줄며 70세에는 젊을 때의 20%만 남습니다. 계란 100g에는 125mg의 아미노산 트립토판이 들어있으며 트립토판은 몸에서 세로토닌으로 변환되고 밤에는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수면을 돕습니다. 따라서 계란을 먹을 때는 노른자도 함께 섭취해야 트립토판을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계란과 궁합이 좋은 음식. 1. 토마토. 계란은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지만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부족합니다. 이를 보충하기 위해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좋습니다.
토마토 1개 200g에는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암, 치매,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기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와 설사를 예방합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계란 노른자의 루테인은 염증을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특히 라이코펜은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달걀과 함께 샐러드를 먹으면 카로티노이드의 흡수율이 최대 500% 증가합니다. 라이코펜은 열을 가할 때 더 잘 흡수되므로 토마토를 올리브오일과 함께 요리해 계란과 먹으면 효과적입니다. 다양한 야채와 함께 계란을 샐러드에 추가하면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2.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항암 효과가 뛰어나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 선정한 1위 항암 식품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과 인돌이 함유되어 있어 간암, 대장암, 폐암, 전립선암, 유방암, 난소암 등을 예방하고 염증을 억제합니다. 광주과학기술원의 연구에 따르면 설포라판이 염증 반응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브로콜리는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하며 계란의 비타민C 부족을 보완하는 데 좋습니다. 브로콜리 100g에는 비타민C가 98mg 들어있어 레몬보다 2배가량 많습니다. 계란에는 단백질, 비타민 A, E, D, 칼슘, 철분 등이 풍부하며 브로콜리와 함께 먹으면 종합영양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란의 효능과 계란과 궁합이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